피도 샀겠다. 밴디 <laughs> 가볼까?
찍어서?
우와, 뭐 많다. 어머, 저기 앞까지 아파트였구나. 김치 과연 맛있어.
만 오천 원.
바지락만 있는 줄 알았는데. 불도저? <laughs> 와, 양이 엄청 많아. 맛있겠다. 근데 냄비가 처음 보는 냄비야.
이거 이 이
막, 좀
덜어줄게.
익었어? 면?
응, 먹어. 내한테는 이거.
니꺼 덜어 먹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음.
맛있다. 그냥 딱 기본 칼국수 맛?
배추를 잘 골라야 돼. 엄청 깔끔한 맛.
응?
깔끔한 맛.
음. 음.
반수를 뺀 소금으로 해갖고 해야 되는데, 절여야 되는데, 반수 안 뺀 소금 너무 너무 써요.
김치도 맛있다.
다 된다고.
음.
수혈을 하는 게 낫다고.
만두 소자 오천 원.
실제로 감자는.
이게 오천 원이야? 오. 아, 예쁘다. 너 되게 거슬려 하면은. 아. 와. 아, 날씨 너무 좋다.
우측 통해
아, 예.
응. 음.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어, 예뻐라. 음. 우와. 뭐 이렇게. 맞지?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여기 좋다. 여기 공주 진짜 좋네. 날씨도 춥지도 않고 딱 바람 많이 불고 시원하니 딱이구만. 뭐야, 쟤. <laughs> 왜 저래? 날씨가 다시 좀 흐려졌네.
냄새 역시 삼겹살. 와. 고기 냄새. 산채 있는 것 같다.
아니 여긴 진짜 완전 그건데? 완전 식사인데?
쏘다 간다. 쏘 알아본다.
아 싫어. 우와.
조명, 이거 조명까지 보면서 이게 브이아이피석이라고 그러네. 눈나이 보고.
오, 예쁜데 벌써 흐르네. 이, 우와, 이 층까지 이렇게 있네. 근데 이거 봐. 이게 밤파이래. 나 먹어볼게.
먹어봐.
응? 응? 밤 앙금빵? 어, 이거 좀 묵직해. <laughs> 음. 좀 이상한 맛 나, 무슨.
진짜 크네.
와. 아니, 이 동네는 무슨 그냥 길에, 길에도 이렇게 돼 있어.
어, 여기 이쁘노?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공주 갬성
오, 예쁜데?
개 이쁜데. 와, 이거 봐.
우와. <gasps> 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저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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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여기도 막, 어머, 예뻐라.
저 움직인다, 이제.
어. 아, 예쁘다.
저, 저 밑에 가 있어. 막 찍어줄게. <laughs> 저가 진짜 찍어줄게.
와.
귀신이다, 귀신.
어디?
저거부터 귀신.
<laughs> 야, 네 이마가 삼십사 평이야.
잘 먹었다. 와.
우와. 와, 아까 그렇게 허접해 보였던 곳이. 맞지?
어, 와, 저기 진짜 이쁘다, 이제.
오, 오, 오.
저한테 뭐 하나 보다.
사진 진짜 잘 나와, 재민아.
응.
이거 봐.
조명이 이쁘다. 내 머리가 좀.
맞지?
아이스까지. 오. 아, 머리. 개파, 머리 붙여. 이거 봐. 움직인다, 이거. 다리다. 와, 잘 떴다.
<laughs> 달 떠서 달한테 가고 있는 중. 우와. 우와.
어, 이거 눈뽕이다.
우와. 재민아, 이것도 옆에 있는데도 불 다 켜졌다.
전해집니다.
아, 비켜.
또한 일본의 기타추와 러닝머신의 기반이 되는 한류 원조이며 한국 민속 탈놀이의 시초가 되기도 합니다.
야, 비키라고. 아씨. 우와.
이제 공연이 시작되어도 세계유산 도시인 공주에서 백제 문화투어가.
이제 마지막, 거의 마지막 촬영이야. 오. 오. 이게 좀 오랜만이다, 아니야?
응.
원래 옛날에 이거 한창 유행했었을 때 다 이거 들고 그 셀카봉으로 사진 찍고 이랬었었잖아.
앞에 나온다.
좋은 거.
어.
<laughs> 저거는 흔들림 방지도 되는 거. 나 그런 거 없음.
까짓 거 하나 사면 되지. 사줄게.
아, 얼마나 가더라?
이거 이제 골라오고 못 참지.
파전 냄새.
아, 내년, 솔직히 내년에는 요 일 박 하고 싶다. 맞지? 하면. 진짜 요 하루 종일 놀 수 있을 것 같아. 피곤하면 잠깐 들어가 쉬다가 나가가지고 밥 먹고.
진짜.
이제 갑자기 줄 엄청 길어졌다. 여기 진짜 대박 아니다, 진짜 여기.
와.
아니, 엄청 깨끗, 청소도 깨끗하게 바로바로 하고.
그것도 근데 먹을 게 진짜 많아.
아, 전 냄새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이 시장에서
와, 진짜 이렇게 진짜 예쁘네. 저 성. 일로 가야 돼.
어디?
기름인데.
아, 전 냄새. 아니, 나 여기 국밥 있는 거
저번은 저거 군것질 아이스크림 먹잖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웃겨. 어, 그니까 뭔가 맛있어 보여.
내년에 어,
장터국밥 해야 되나?
내년에 진짜 꼭 와서 꼭 먹는다.
응.
이거.
국밥에 막걸리. 아, 소주?
그 다음 파전이라 이런 거.
이것이 진짜 맛있어요, 그죠? 네.
얼마라고? 어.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오천 원.
화장실 갔다 가야겠다, 사실.
응? 손 씻고 온다면서. 그, 그 막걸리 이름 뭐라고? 디비저? <laughs>
먹고 뒤.
공주 여행 끝. 이제,
여러분, 저희 공주여행 끝났어요.
이제 가는데 몇 시간 걸릴까?
두 시간이요.
두 시간만 걸릴까?
검색해봤어요.
음, 하고 가서 저 디비저 막걸리. <laughs> 디비저 막걸리 먹어야지. 세 병에 오천 원. 어, 가격도 진짜 싸고. 만원치 살걸. 무슨 주차장 view가 이렇게 이쁠 일인가? 와. 나 불꽃 탄다는 얘기 처음 들었는데?
유턴할까? 다시 한번.
차 막혀서 이제 도착.
끝났다.
족발, <laughs> 막국수, 김치찌개.
끝났다. 손이 그거? 손이가 저쪽에 앉아라. 휴대폰 충전하면서 먹어.
응. 우와. 오, 디비저. <laughs> 이름을 누가 지었냐, 이거.
어, 사실
모닝 막걸리. <laughs> 서울 여행 끝. 아, 서울 여행. 서울 여행, 공주 여행 끝. 내일 출근. 화이팅.